3월 19일 화요일 아침을 여는 한 절 묵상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13장 7절입니다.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마지막 때에 일어나는 여러 재난은 사람들에게 두려움을 줍니다. 문제는 이러한 두려움을 틈타 속이는 자들이 등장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곧 끝날 것이라고 속입니다. 그러나 마지막 날에 대한 징조는 세상에 끝이 있음을 알려주는 것이지 세상이 당장 끝난다는 것은 아닙니다. 또한 자신이 그리스도라고 속입니다. 그들은 자신이 어려운 이때를 타개할 수 있는 구원자라고 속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일에 또 복음의 가치를 이해하는 일에 무심하거나 무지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신앙의 연륜이 많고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사람이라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바른 지식과 믿음이 없으면 사람들의 이런 미혹에 쉽게 빠져들고 마는 것입니다. 많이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 거짓에 속아 넘어가지 않도록 예수님을 바로 아는 지식과 또 그분에 대한 참된 믿음을 갖는 삶이어야 합니다. 오늘도 세상의 유혹에 미혹되지 않고 예수님의 재림을 소망 중에 기다리며 어떤 어려움과 유혹이 있더라도 복음에 대한 바른 이해로 굳게 서서 복음을 힘있게 전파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사랑이라. 날 끝없이 기다린 그 사랑, 그 사랑이 날 찾아왔네. 예수님은 사랑이라. 예수님은 사랑이라. 생명까지 내어준 그 사랑, 그 사랑이 날 찾아왔네. 예수님은 사랑이라. 내 안에 흐르는 예수의 보혈 온 세상에 흘러 모두 알게 되리. 예수님은 사랑이라. 죽음까지 이기신 그 사랑, 그 사랑이 날 찾아왔네. 예수님은 사랑이라. 예수님은 사랑이라. 날 끝없이 기다린 그 사랑, 그 사랑이 날 찾아왔네. 예수님은 사랑이라. 그 사랑이 내 안에 있네. 예수님은 사랑이라. 예수님은 사랑이라.